자, 먼저 우리 선수 소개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나애기스파님. 자, 저희 컨텐츠에서 MVP도 따셨고요. 그리고 지난번에 사령으로는 이 지금 하고 있는 이 토너먼트 개인전에서 최종 우승도 한번 하신 경험이 있으십니다. 사령으로서 최상위 그 top 랭킹 안에 계시는 분이시고요. 그리고 남스파도 굉장히 잘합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잘합니다. 여러분 기대해 보셔도 될 것 같고, 자, 우리 로맨스님. 로맨스님은 열원처의 스폰 멤버 중에 이분 이름을 모른다? 이거 결장 잘 모르는 분이죠. 자, 이분 열원처를 현재 대표하는 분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열원처 쪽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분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죠? 자, 로맨스님도 근데 제가 알기로는 오랜만에 오신 걸로 알아요. 자, 다시 복귀하면서 얼마나 손을 풀으셨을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남냉 개간지님. 자, 오늘 굉장히 한마디로 사면초가였어요. 첫 번째 엘마, 두 번째 소환사를 만나면서 그래도 어떻게든 어떻게든 잘 풀어나가서 지금까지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남냉 개간지님도 스폰 멤버이기 때문에 오늘 어떤 많은 준비를 해왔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워낙에 팬이 많은 분이기 때문에 네, 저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버섯님. 뭐 여기서 가장 유명하지 않을까요, 이분이? 자, 참강님입니다. 예전에도 그랬고 지금에도 그랬고 웨펀하면 예, 이분의 이름이 꼭 거론이 돼요. 거론이 됩니다. 제가 예전에 던파를 처음 시작했을 때도 그 십몇 년 전에도 이분은 굉장히 유명한 분이었어요. 자, 지금은 웨펀에서 거의 정점을 찍었다고 봅니다, 저는. 자, 이 네 분 중에 때 웨펀이 아니라는 거 오늘 버서커입니다. 자, 남스파 대 열원처입니다. 자, cannonball. 자, 너무 무리하게 런처 쪽에 진입하지 않고 조금 거리를 두면서 진입을 하고 있는 나애기스파님이고요. 아, 지금 구석에 좀 몰린 것 같은데. 자, 이제 양자.
자, 구석에서 계속 견제를 꼼꼼하게 해주는데, 자, 이런 식으로, 자, 양자 나애기스파님이 어떻게 보면은 지금 안쪽을 모는 것 같이 보이는데 그렇지 않아요. 지금 서로 지금 딱히 기회를 들어간 게 없어서, 야, 지금 피도 비슷해요. 엄청난 견제입니다. 서로 이거 지금. 자, 킥스 뺐고요. 좋아요. 자, 이거 킥스 없죠? 자, 바비큐 올리고, 자, 이 감기가 있어요. 감기. 아, 자, 감기. 아, 감기를 설계를 해서 양자를 놨는데 이놈의 양자가 스톡을. 자, 안쪽에서 계속 견제를 해주면서, 아, 이거 천라지망 맞았네요. 자, 퍼올리고 남스콘 입장에서 이거 끝내야 되죠, 이번 판에. 자, 1경기는 이렇게 해서 주점은 나애기스파님이 승리했습니다. 자, 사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상 첫 판은 서로 간의 플레이 스타일이 어떤 느낌인지 약간 파악해보는 그런 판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아, 위에서부터 3명이면, 네, 맞춘 순서대로 3명입니다. 자, 로맨스님, 좋아요. 자, 신중하게 grenade까지 넣으면서 랜서 낚시까지. 아, 자, 이 위급한 순간을 익스로 잘 버텨냈어요. 자, 그러나 잠시라도 혼을 놓으면 이 남스파님이 그 틈을 차고 들어오기 때문에 단 1초라도 안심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 자, 이거 들어오죠. 자, 남스파님도 이제야 기회다운 기회를 처음 잡았어요, 지금.
이게 들어갔네? 자, 랜서로. 자, 이 런처님이 X축의 허용을, 결국에는 근데 마지막 구석 쪽에서 피하지를 못하면서 수풀에 올려지면서 마지막 마무리를 당했습니다. 자, 그러면 2대0으로 나에게 스파님께서 최종 결승에 진출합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서커 대 남레인저. 야, 초반부터 두 분 다 버프를 그냥 걸어버리네요. 아, 남는 개간지는 지금 은탄만 걸었네요. 자, 헤이는 버서커가 획득을 했고요. 아, 자, 피폭 낚시를 하다가 오히려 트리플 클러치에 당했습니다. 아, 자, 이거 피 많이 빠졌어요, 지금. 자, 폭주와 갈증 한꺼번에 같이 걸어줬고요. 자, 열파참으로 끌어올리고 퀵스 유도죠, 이거. 아, 퀵스 하지 않네요. 자, 이거 남래인 입장에서는 기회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이거 다음에 갈증으로도 끝낼 수 있어요. 자, 참강 1 vs 남래인 개간지 0. 자, 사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4강 2조 두 번째 경기입니다. 사탑. 자, 하단에서 잘 견제하면서 트리플 클러치로 위로 쳐올려서 들어가는 작전이었는데 잘 들어가지 않았어요. 자, 스탠딩 2사 그리고 중심부에 들어가서 난사가 아니네요. 자, 얼떨결에 헤이도 지금 버서커에게 주고 말았어요, 지금. 좋아요.
자, 지금의 이 버서커 유리 타임만 잘 버텨내면 남렌 입장에서는 나쁜 딜은 아닙니다. 지금 좋아요. 견뎌냈어요. 자, 스탠딩 인사 들어가죠. 아, 그런데 끝단에 어퍼를 깔으면서 걸렸는데 여기서 아웃백이 같이 걸리네요. 자, 순식간에 피가 똑같아졌습니다 지금. 자, triple tap이 안 되게끔 퀵스를 깔았는데, 자, 난사를 할 줄 알고 지금 가드를 걸어놨다가 피폭으로 마무리. 야, 우리 버서커님, 참강님 결승 진출입니다. 야, 우리 참강님이 이 체술의 웨폰으로서 이 다져진 이 경험치가 너무 대단해요. 그죠? 이 맵이 뭐가 나오냐에 따라서도, 아, 런처에게 조금 유리한 맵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이 맵은. 야, 이거 cannonball을 막아내고 오히려 기회를 잡는 남렌 개간지. 자, 첫 번째 콤보는 깔끔하게 남렌 개간지가 잘 넣어줬고요. 자, 난사 끝단에 걸려서 조금 반대편 진영으로 가다가 걸리는 바람에 추가타로 트리플 클러치도 맞았어요. 자, 추가 후딜 견뎌주고, 자, 이런 식으로. 야, 런처님 대단하네요. 이게 거의 약간 블러디아를 보는 듯한 느낌이네 이게. 아, 그러나 라이징을 막아내지 못하고, 네, 이거 실수 없으면 이거 마무리 되죠. 자, 캐논으로 헤드샷을 치면서 마무리. 그래서 남렌 개간지님이 최종 3위 랭크인 되셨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빠르게 결승 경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결승 경기 저도 좀 기대가 됩니다. 네, 주점의 지형상 블루가 조금 불리한 부분이 좀 있긴 있거든요. 자, 그러나 버서커님 초반부터 기회 잘 잡았어요. 좋습니다. 자, 우리 참강님, 사실 제가 요즘에 제가 항상 빠지지 않고 메이저 BJ님들 것도 많이 보는데, 거기서 굉장히 요즘에 주가를 많이 올리고 있거든요.
자, 아, 그러나 X축에서 뭔가 쇼부를 치려고 들어가신 것 같은데 나애기스파님이 바로 캐치해서 바로 불복으로. 자, 똑같이 한 콤씩 지금 넣은 상황이에요. 자, 계속 이어지는 독병과 니들의 틈을 잘 찾아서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버서커 입장에서 쉽지 않아요. 아, 철라지망 걸릴 뻔했어요. 자, 이거가 마무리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야, 우리 나애기스파님 무섭네요. 자, 나애기스파 1 vs 참강 0, 1대 0입니다. 자, 그러면 바로 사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자, 2라운드 사탑입니다. 맵이 좁기 때문에 자, 버서커 입장에서는 조금 몰릴 수도 있는 상황이라. 잘 잡았어요. 자, 러스트 연결해서 강기예요, 강기. 자, 헤이 자리에 피폭인가요? 아니구나. 아, 자, 퀵스 뺐고요. 아, 퀵스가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 피폭을 아직 안 넣는 거구나. 자, 우리 남스파는 지금 상단에서 Y축 쇼부를 잘 봤습니다. 우리 헬베님이. 자, 아웃백. 자, 우리 버서커님 입장에서는 사탑을 어쨌든 반드시 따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지금 남스파님 입장에서는 굳이 붙을 지금 필요가 없거든요. 자기가 지금 1대 0으로 이기고 있는 상황이고 맵 자체도 자기가 여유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밤 10시가 지나면 미성년자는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네, 지금 PC방 안내가 지금 나옵니다.
청소년 여러분께서는 다음에 이용해주세요.
아, 자, 이거 퀵스 뺀 상태에서 추가타. 아, 그러나 살았어요. 살았습니다. 자, 버서커님 지금부터 맞으면 안 돼요.
아, 자꾸 견제. 아, 이거 잡히면서 이거. 아, 근데 콤보 마무리, 저기 연결이 안 됐어요. 우리 버서커님 입장에서도 한 번만 잡아내면 되거든요, 이거. 아, 마운트. 어? 자, 대치 상황 긴장됩니다, 지금. 아, 이거 못 피하죠, 여기서. 자, 이렇게 해서 나애기스파님이 2대 0으로 승리를 하면서 최종 1위를 차지했습니다. 자, 그러면 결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위 나애기스파, 2위 참강 버섯, 3위 남랜 개간지 님입니다. 네, 오늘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1등 하신 나애기스파님께는 이번 주 상금과 함께 이번 주 활약상을 업로드해서 4월 1주차의 최강자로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위, 3위분 너무나도 축하드립니다.